야. 와. 와. 아, 간다. K 간다, K. K, K, K.
아, 센스 있어요.
잘한다.
자, 우리 성규 씨 리더로서 어떻게 보셨습니까?
아, 이 친구들 다들 뭐.
예.
훌륭하네요, 다들.
아, 굉장했습니다. 사실 저는 원더보이즈 춤을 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잘 추는지 몰랐어요.
깜짝 아니, 이창열 씨한테 배웠으면은 배틀이라고 했을 때 전 이걸 먼저 할 줄 알았는데.
예.
와, 제대로 했네요.
예.
뭐, 개인기가 있습니까?
원더보이즈. 아, 그렇죠. 신인들이 나오면 저희가 개인기를 봐야죠.
아,
예. 비트박스 짧게 준비했었는데.
괜찮아요.
자, 비트박스 한번 볼까요?
비트박스 한번 잠깐만, 딸꾹질 하시는 건 아니죠?
예.
그만하셔도
그만하셔도
급하게 들어갔네요.
한번 해볼게요, 조금 한번.
아니, 언어 들어가 있는 비트박스 있어요?
잠깐만요. 지금 건강이 허락할 때 활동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건강이 허락을 안 한 것 같습니다. 20년이면 DJ DOC 요양원에 가 있을 때예요.
우리 애들이 나와서 마음 다크사모 아버지.
아, 애들 아버지라. 본인 거.
본인 비트박스 한번 보여주세요.
에너지에 있어서는 마음 깊게
네. 영보이 씨의 승리입니다.
네, 처음부터 정말 그 신기 있는 모습으로.
아까는 똑같은 걸로요?
아니, 다 틀린 거, 틀린 거. 좋아요. 그렇죠. 좋아요. 본인이 약간 지연이
네,
말을 한다. 너무 아까부터 춤도.
갑자기 막 뭔가를 막 쪼개더니
정확히 보거든요. 근데 아까 제가 물어봤어요. 잘 추는 거니? 보니까 좀 급하게 추는 거 같아요. 저한테 비트박스 역시 중간에 급하게.
이렇게 영보이 씨가 터지고 나면 옆에 분이 너무나 긴장하게 돼 있습니다.
뭐 개인기가 있습니까?
예, 분명히 있을 텐데요.
성규 선배님께서 노래 모창.
네.
원래 노래를 어떻게 하죠?
그녀를 지켜라.
네.
아, 이게 원래 창법이 좀 이런데. 요걸 따라 하신다고요?
예.
그녀를 지켜라.
죄송한데 음이
아니, 이거는 우리 할머니인데, 할머니.
저기, 모창도 좋지만 노래부터 조금 더.
네, 모창도 좋지만.
사장님, 급하게 스케줄을 잡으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
아니, 애들이 준비는 충분히 됐는데, 긴장을 해가지고.
예, 예. 예, 예. 아, 예.
예.
오늘은 됐고요.
예.
다음 달에 다시 한번.
아니, 김 사장 그래도 한 두 개만 더 보게.
김 사장 이렇게 오셨으니까.
예.
슈퍼마리오 점프할 때 소리 아시죠? 점프할 때 소리.
아, 예.
응? 응? 네.
나쁘지 않아요.
네. 마지막으로 이제 왕 연기.
아, 왕 연기는
왕이 성난 왕 연기.
자, 만나볼게요.
아, 왕 연기다.
자.
아,
네. 네.
사장님, 저는 뭐 오래 봐서 알지만 지금 되게 뚜껑 날라가신
계속해서 다음 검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추억과 사연이 만들어내는 기억 속의 하모니, 음악학 개론.
음악학 개론.
김창렬 씨가 음악학개론을 위해 준비한 노래가 있습니다. 어떤 곡인가요?
아, 그 이승환 씨의 기다리는 날도 지워질 날도. 예.
기다린 날도 지워질 날도 다 그대를 위했던 시간인걸.
고등학교 때, 이제 그 한참 이제 노래방에 이제 자주 가던 때였어요.
예.
근데 저희 학교 이제 근처에 여상이 있었거든요.
네. 예.
그 학교에 다니던 친구랑 만나게 된 거예요.
아, 잘 됐군요.
이승환 씨를 되게 좋아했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제가 연습을 많이 했죠.
아, 그 노래를 불러주고.
예, 노래방 가서 딱 부르는데.
아니, 근데 중요한 게 노래가 끝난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.
예.
아,
맞아.
반응이.
노래방이면 또 둘만 있었고.
분위기.
그 친구들도 있었어요.
그럼 친구들이 또 뽀뽀해,
저 친구들이랑.
아이, 뭐,
뽀뽀.
첫 키스가 언제입니까?
예?
첫 키스. 하지 마세요, 지금. 뭐 하시는 겁니까?
첫 키스 얘기 한번 들어보죠.
정말 언제입니까?
근데 솔직하게 너무 오래돼서, 예.
지금 입술이, 김창현 씨 입술이 키스를 부르는 입술이에요.
아랫입술만 살짝 도톰하면 되게 이쁘시네요.
예, 예. 하지 말라니까. 아니, 그러니까 첫 키스가 언제입니까?
예?
김창현 씨 첫 키스는. 중학교 때입니까? 아니면 고등학교?
중3 때, 예.
중3 때.
동네 누나,
아, 누나.
누나네 집.
아, 동네 누나.
예.
몇 살 누나였어요?
2살.
2살.
아, 사실 모르잖아요.
모르죠.
네, 그렇죠. 그 나이 때.
예. 잘 모르니까.
예.
그러니까 누나가 그냥 장난치다가, 그런
너희들이 뽀뽀해! 뭐 이거 된 거구나.
너 뽀뽀해봤어?
식이었어요.
아니, 뽀뽀도 뽀뽀.
예. 예.
그냥 어떻게 했어요, 그때는? 쪽?
예?
입만 댔습니까?
키스잖아요.
아이, 키스인데요.
아,
네. 아까 그 비트박스처럼 했겠죠?
비트박스 아까 어떻게 했죠? 아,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
에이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형도 가정이 있는 분이.
예. 아니, 첫 키스 뭐, 어때요? 저도 중3 때 했거든요.
그래요?
예. 몇인지 모르겠는데, 어쨌든 개밥 줄 때였어요.
대박 한 5시 정도 주거든요? 5, 6시? 네. 그러니까 걔가 막 짖으면 그때가 몇 시인지 알아요.
저도 좀 해가 질 때쯤 이제 학교 이제 끝나고 뭐 이제 공부한다고 갔다가 여러 뭐 친구들 있고 막 그런데 누나가 갑자기 너 잠깐 옆방으로 와보라고.
예. 옆방으로.
네. 그래가지고 갔는데
응.
너 해봤냐고.
시켰어요.
너 뽀뽀 해봤냐고. 아, 나 뽀뽀 안 해봤다고.
안 해봤다고. 응.
네. 그럼 누나가 알려줄까?
이거 남자들의 로망!
야.
화장실에 써 있는 건데, 이런 거.
이게.
그러니까 이렇게 순진한 척.
안 해봤다고.
누나 안 해봤는데요.
에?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아.
네. 그러면은 너 눈 감아봐. 누나가 알려줄게. 딱 잡더라고요.
오.
손은 어떻게, 손?
손을 그냥 이렇게 있었죠. 예, 예.
가만히 이렇게 차렷
그때는 말 되게 잘 들었네요. 아, 근데 그분은 이렇게 막 안아줬을 거 아니야.
아니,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잡고, 이렇게.
별거다. 떨렸겠다. 첫 키스인데.
예. 눈 감고 있다가 살짝 떴는데, 누나가 이렇게 쓱 다가오더라고요.
네.
천천히. 머리가 이제 쭉 와서 이제 입술이 딱 닿는데, 이게, 예, 아, 이 느낌이요. 아, 누나가 이제 어깨를 잡고 있다가 얼굴을 이렇게 딱 잡더라고요.
오.
그러더니 입안으로.
진짜로 남자들이 어디서 책에서 읽은 것처럼 남자들의 첫 로망.
네.
로망, 로망.
로망이잖아요.
누나가 갑자기
그래요.
완전.
네 키스 해봤나? 뭐 해가지고 오늘은 키스만 해줄게.
느낌의 어떤 그런 것 같아요. 예. 자, 우리 김창현 씨, 이 아름다운 그 사춘기 시절 누나한테, 이야, 뽀뽀를 가르침
네.
야.
네.
당했던 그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면서 기다릴 날도, 지어질 날도, 딱 맞는 것 같아요.
네.
그 노래 제목이.
예.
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기다린 날도 지워질 날도 다 그대를 위했던 시간인데 이렇게 멀어져만 가는 그대 느낌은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 수많은 의미도 필요치 않아. 그저 웃는 그대 모습 보고 싶은데 또 언제까지 그대를 그리워해. 아무런 말도 못하고 지금 떠난다면 볼 수도 없는데 그대를 사랑한단 그 말을 왜 못하나. 원하는 그대 앞에서 모아둔 시간도 이제 없는데.